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사조씨푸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50%의 관세를 더 부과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더 격화되고, 그 와중에 가만히 보면 전체적으로 다 우리나라도 기본 관세에다가 이 상호 관세까지 부과돼서 우리나라도 25%의 관세를 한미 FTA 때문에 물지 않아도 됐던 관세를 추가적으로 미국 연방정부에 내야만 미국에 가서 장사를 할 수 있는 상황에 벌어졌지만, 우리보다 중국은 더 심하게 이러한 이 상호관세뿐만 아니라 이제 보복관세까지 당하면서 말 그대로 중국은 엎친 데 덮친 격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미국 시장에서 중국 상품과 경쟁하고 있는 우리 상품들은 오히려 수혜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 사조 씨푸드는 미국에 몇십억 규모의 김을 수출하고 있고, 또 김 관련된 냉동김밥이나 이런 거에 재료로 사용되는 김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올해 1년 동안, 그러니까 작년이죠. 2024년 1년 동안 우리가 이제 밥상에 반찬으로 먹는 김이 꾸준히 계속 올랐습니다. 가격이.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동네의 김밥집에서도 김밥 가격이 이제는 3,000원짜리를 찾아보기 힘들죠. 웬만하면 4,000원이고 거기다가 고기, 쇠고기를 좀 들어가면 한 5,000원 하기가 일반적입니다. 옛날에는 라면에다가 김밥까지 해서 5,000원이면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김밥 한 줄 먹는데 5,000원을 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것이죠. 하여튼 이렇게 이 수출용 김이나 이런 것들이 미국 시장에서 중국산 싸구리 김들과 경쟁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이 중국의 고율의 관세가 부과되면 미국 시장에서는 오히려 중국산 김과 우리나라 김이 우리나라 김이 가격 경쟁력에서는 더 뛰어난 경쟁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 김이 비건 음식으로, 비건 푸드로 되게 유명해지고 있는데, 이러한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미국 시장에서 김이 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건 옛날에 노리라고, 이 김을 이제 일본말로 노리라고 하는데, 그 노리라는 것은 일부 이제 일본 문화를 좀 많이 접해 보셨거나 일본 음식을 먹어본 분들은 이 우리처럼 조미가 되지 않은 일반 그냥 말린 김, 노리라는 것을 먹어본 사람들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요번에 이 뭐랄까요? 이 어떻게 보면 그 쇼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 김밥이 소개되면서 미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건강한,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음식 하면 비빔밥, 불고기만큼 비빔밥이 굉장히 유명한데 비빔밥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한 끼 식사, 김으로 둘러싸인 간단하게 먹기 좋은 그런 그 점심 식사용으로, 뭐 간단한 식사용으로 이 김밥 한 줄이, 냉동김밥 한 줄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그냥 그 냉장고에 꺼내가지고 마이크로웨이브에 돌려서 한 2, 3분만 돌려 먹으면 곧바로 김밥, 따뜻한 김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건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김이 미국에 많이 수출되는데 여기에 이 사조 씨푸드가 나름대로 이제 해표라는 이름으로 브랜드로 많이 김을 판매하고 있죠. 그래서 이 식품 쪽 김이 꽤 큰 실적 개선을 나타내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나름대로 전반적으로 사조 씨푸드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작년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도 늘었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고 당기순이익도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이 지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사조 씨푸드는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78%나 됩니다. 말 그대로 유통주식수가 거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작년에 보시게 되면 그 물김 가격 자체가 이 김에 대한 수요가 우리 내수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용으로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계속 올랐습니다. 이게 23년도에도 그 물김에 대한 경매 가격이 그 서천 군수협회에서는 15만 2,948원이었는데 이게 2024년에는 35만 원으로 거의 더블 이상 올라버렸죠. 그리고 진도에서는 30만 원짜리가 73만 원 올랐고 해남에서는 17만 원짜리가 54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오르면 당연히 이 가격이 이 말린 그 조미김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된 이 가장 큰 이유는 이 외국 사람들, 특히 미국과 EU나 이런 쇼츠를 통해서 냉동 김밥이 진짜 그 영양도 충분하고 맛도 있고 그리고 가격이 무엇보다 싸다는 게 알려지면서 이 냉동김밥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김에 대한 수요도 함께 늘어나 버린 겁니다. 그래서 수출용 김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내수용 김값도 밀어 올려진 그런 케이스죠. 그래서 김 한 속당 도매 가격을 보면 이게 계속 2002년부터 해서 2000년부터 해서 계속 올라서 2024년 10월 달에는 1875원으로 거의 뭐 더블이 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트럼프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상호관세로 이 관세를 부과하면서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수출한 모든 상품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25%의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고, 중국 상품은 여기다 보복 관세까지 들어가게 되니까 거의 한 100%가 넘는 관세를 매기기 때문에 이 중국 상품이 아무리 싸더라도 미국에 들어가서는 한국 상품하고 가격 경쟁에서 한국 상품에게 밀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결국은 뭐 말 그대로 퇴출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캐나다, 그러니까 미국과 FTA를 체결했기 때문에 25%를 기준으로 해서 25%를 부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좀 억울하죠. 우리는 한미 FTA 맺을 때도 그때 고 노무현 대통령이 반대를 무릅쓰고 임기 말에 그 체결을 해줬는데 그 모든 부담되는 걸 다 해주고 이명박에게 넘겨줬는데 이명박이 참 나쁜 짓을 했죠. 배은망덕한 짓을 했습니다. 하여튼 한미 FTA를 그렇게 했고 그 한미 FTA를 기반으로 우리가 대미 무역 흑자를 엄청나게 많이 무역 흑자를 봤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늘어서 매년 한 200억 달러 보다가 지난 윤석열 때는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하느라고 모든 물품을 우리나라에 사가지고 갔기 때문에 수출량이 더 늘었죠. 그래서 500억 달러까지 대미 무역 수지 흑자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영향으로 사조씨푸드의 주가가 지난번에 한 상한가도 치기도 했지만요. 그런데 이게 2024년 실적을 놓고 보면 사조씨푸드의 뭐 적정 주가는 한 7,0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런 그 미중 간의 무역전쟁 덕분에 이런 주가가 급등해 상한가를 치기도 했지만 그 이후 이러한 게 이슈가 돼서 주가가 7,500원까지 갔지만 결국은 7,000원 밑으로 다시 떨어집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이제 미국으로 수출되는 게 관세 25%를 물고 나면 그래도 이 말 그대로 이제 사람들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미국인들의 소비가 줄 수밖에 없죠. 그런 면이 이제 영향을 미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사조씨푸드의 이런 김밥이나 김이나 이런 수산물들이 미국 시장이나 해외에 나갈 때 오히려 더 유리한 가격 조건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경쟁력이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조씨푸드의 실적 호전이 이어질 수 있을 가능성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사조씨푸드가 나름대로 이제 이 주가가 재평가되고 있는 그런 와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